안녕하세요. 강승현입니다. 태블로 굿굿 23번째 시간은 지리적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태블로에서는 맵 형태로 데이터를 표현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지리 정보가 있다면 기본적으로는 시도와 시군구명만 있더라도 우리가 태블로에서 맵 형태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여기에서는 우리가 국가, 지역, 시도, 시군구 필드를 기준으로 지리적 역할을 추가해 보고요. 그 다음에는 인구수 데이터로 간단하게 맵에서 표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슈퍼스토어 데이터인데요. 우리가 맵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위도와 경도값이 있어야지만 맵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좌측 사이드바를 먼저 보게 된다면 측정값의 위도와 경도값이 따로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데이터 원본에 없다면 차원에 있는 지명인 시도와 시군구, 국가, 지역이라는 필드를 이용해서 위도와 경도를 자동으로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국가 왼쪽에 보시면 ABC라고 되어 있는데요. ABC 선택하신 다음에 지리적 역할에서 국가에 대한 부분인 국가 슬래시 지역이라는 지리적 역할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경도와 위도가 자동으로 측정값에 생성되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차원에 있는 국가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이 맵 형태로 표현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과 같이 맵 형태로 표현하기 위해서 차원을 활용할 때 태블로에서는 공항 코드, 도시, 국가, 지역, 영토 또는 주, 시, 도와 같은 형태를 태블로에서는 약속된 규칙에 따라서 맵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거에 대한 리스트는 책에 있는 내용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국가 필드를 더블 클릭했을 때 자동으로 위도와 경도가 매핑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맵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좌측 사이드바에서 시도 필드 왼쪽에 있는 ABC 선택을 하고요. 우리가 시도 필드도 맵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지리적 역할에서 밑에서 두 번째 있는 주, 시, 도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시도 필드도 맵 형태로 표현이 가능해졌고요. 시도를 더블 클릭합니다. 우리나라 17개 시도가 맵으로 찍히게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군구 기준으로 맵에 한번 표현해 볼게요. 시군구 왼쪽에 있는 ABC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지리적 역할에서 밑에서 네 번째 있는 시군구 또는 카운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군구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지금과 같이 총 마크가 229개가 찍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국가, 시도, 시군구 필드를 기준으로 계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분석 메뉴와 맵 메뉴 밑에 있는 시트 지우기 선택하고요. 이번에는 우리가 국가, 시도, 시군구가 아니라 먼저 시군구 더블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우측 하단에 보시면 7개의 알 수 없는 항목이 있는데 이걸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위치 편집.
그러면 229개 중에서 7개가 문제가 있다고 나오고 있는데요. 강서구, 고성군, 남구, 동구, 북구, 서구, 중구 이 7개 값이 불확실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지금 주시도를 보시면 주시도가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유는 지금은 우리가 주시도를 가지고 오지 않았고 그냥 시군구 명칭으로 매핑되어 있는 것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시군구가 불확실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강서구는 서울에도 있고요. 부산에도 있습니다. 고성구는 경남과 강원에 각각 있고요. 남구, 동구, 북구, 서구, 중구는 전통적인 도시에는 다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구, 대전, 그리고 서울, 부산과 같은 대도시에는 이런 명칭들이 있기 때문에 중복적으로 있어서 어느 시도에 포함되어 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불확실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지역 필드에 대한 계층을 설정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이전 시간에 살펴봤던 계층 만들기에서도 이 부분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해 볼게요. 다시 위치 편집은 닫겠습니다. 그리고 분석 메뉴와 맵 메뉴 밑에 있는 시트 지우기 선택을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는 국가, 시군구, 시도, 그리고 아직 설정하지 않은 이 지역까지 4개의 필드를 계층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먼저 시군구와 시도 중에서 더 하위 개념인 시군구를 드래그해서 시도 위에 올려놓고요. 이 계층의 이름은 지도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가를 드래그해서 시도 위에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지역 필드가 있는데 지역은 여기 ABC 눌러보시면 지리적 역할에서 국가 지역이라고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지역은 국가 지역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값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역을 더블 클릭하면 6개의 지역이 있는데 여기에 시도를 올려주시면 각 지역에 대한 값이 시도를 기준으로 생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기도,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가 수도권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지역을 시도를 기준으로 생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지역 왼쪽에 있는 ABC 선택하고요. 그리고 지리적 역할에서 맨 밑에 보시면 만들기 원본이 있습니다. 앞에서 봤던 지역이란 것들이 시도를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만들기 원본에서 시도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역이란 것이 지리적 역할로 만들어졌고요. 지역을 드래그해서 국가와 시도 사이에 넣겠습니다. 그래서 이 계층은 우리가 먼저 테이블 형태로 한번 보고자 한다면 국가를 눌러보면 대한민국, 그 다음에 지역, 시도, 시군구 형태로 드릴 다운 하면서 값을 볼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툴바에 있는 시트 지우기 선택하고요. 그래서 이제 맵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그래서 국가 더블 클릭하면 현재는 데이터 원본이 대한민국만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찍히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국가에 있는 플러스 눌러보면 지역 6개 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도를 눌러보면 17개 시도, 다시 한번 눌러보면 229개 시군구 단위로 마크가 찍힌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트에서는 우리가 연령별 인구 현황 데이터를 이용해서 각 시도, 시군구별로 인구수 현황에 대해서 색상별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먼저 여기도 데이터 원본을 보시면 측정값에 위도와 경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원에 있는 시도와 시군구를 기준으로 우리가 맵으로 표현하게끔 지리 역할을 추가해 볼게요. 먼저 시도 왼쪽에 있는 ABC 선택하고요. 맨 밑에 있는 지리 역할에서 밑에서 두 번째 있는 주시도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제 경도와 위도가 생성되었고요. 그 다음에 시군구도 ABC, 지리 역할, 그리고 시군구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 둘을 계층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시군구를 드래그해서 시도 위에 오버해서 놓고요. 그리고 이 계층 만들기 이름은 우리가 지역이라고 하겠습니다. 지역 계층에는 시도와 시군구가 있고요. 우리가 시도를 더블 클릭하면 17개 마크가 찍히게 되는데 현재 이 데이터 원본은 2008년부터 2022년까지 있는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2022년 데이터만 한번 살펴볼게요. 연도를 필터에 넣고 2022년 선택, 그리고 확인, 그리고 시군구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전체 마크가 다시 찍히게 되는데요. 우리가 마크를 원이 아니라 맵 형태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지금과 같이 한 곳이 지금 비어 있는데 여기는 세종특별자치시입니다. 우리가 세종특별자치시를 강제로 매핑 시켜 줄게요. 우측 하단에 있는 한 개의 알 수 없는 항목 선택, 위치 편집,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세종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아래키, 그 다음에 세종특별자치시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비어있던 값이 시도명은 있지만 시군구명이 없었던 데이터 원본에서 우리가 강제로 세종특별자치시를 맵으로 표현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인구수 필드를 드래그해서 색상 마크에 넣고요. 그러면 인구수에 따라서 색상이 단일한 색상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측에 있는 색상 범위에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색상표를 자동이 아니라 사용자 지정 다중, 최소값 영역을 우리가 흰색으로 지정하고요. 최대값 영역은 빨간색으로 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선택. 그러면 지금과 같이 빨간색이 강한 부분들이 쭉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인구수가 대략 60만 정도 되는 곳은 빨간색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도 되지만 너무 흰색이 많이 있다 보니까 색상을 다시 한번 편집해 볼게요. 우측에 있는 색상 범위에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적용 버튼 위에 있는 고급 버튼 선택. 지금 보시면 229개 시군구 단위 중에서 인구가 가장 적은 곳은 약 9,000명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은 118만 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 둘에 대한 가운데 값이 59만 7천 명인데 우리가 가운데 값은 59만 명을 두지 말고요. 20만 명으로 줄여볼게요. 그리고 적용 버튼. 그러면 지금과 같이 이전보다는 빨간색 계열이 더 많이 표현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즉 20만 명을 기준으로 빨간색과 그 다음에 흰색 또는 그레이색 영역으로 나눠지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확인 선택. 이제 우리나라 데이터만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북한, 중국, 일본은 맵에 대해서 계층을 없애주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상단에 있는 맵 메뉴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서 두 번째 보시면 2022.1 버전부터 명칭이 맵 계층에서 백그라운드 레이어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백그라운드 레이어 또는 맵 계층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투명도를 100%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백그라운드 레이어 닫을게요. 우리나라의 맵 형태로 표현해서 시군구 단위로 인구수로 색상을 표현해 봤습니다. 그래서 wrap up을 하자면 지리적 역할이라는 것은 지명과 같은 차원 필드를 이용해서 위도와 경도를 자동적으로 생성할 수 있게끔 역할을 추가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시도와 시군구 명칭만 있더라도 태블로에서 맵 형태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물론 시군구 단위보다 더 세부적으로 예를 들어서 읍면동이라든지 또는 별도의 POC 영역에 대한 지리적 역할이 필요하다면 공간 파일이라든지 별도의 위도와 경도값이 있으면 됩니다. 태블로에서는 국가, 지역, 시도, 시군구 기준으로 지리적 역할을 추가해 봤고요. 그 다음에 인구수 데이터로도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해 봤습니다. 그리고 지리적 역할에 대해서 위치 편집이라든지 또는 값이 없는 경우에는 불확실하다고 나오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동일한 명칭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전에 이것을 막기 위해서 계층을 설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태블로 굿굿 23번째 시간인 지리적 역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